안녕하세요. 부동산 투자와 사업으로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두지입니다. 얼마 전에 오세훈 서울시장의 서울비전 2030이 발표되었습니다. 서울비전 2030은 미래 서울의 청사진을 그리는 계획인데요. 오세훈 서울시장은 제2의 한강 르네상스, 즉 지천 르네상스를 통해서 서울을 세계적인 수변도시로 만들 계획이라고 발표했습니다. 한강 르네상스는 지난 2006년 오세훈 서울시장이 처음으로 서울시장에 취임했을 때 한강 중심의 문화공간 조성과 경관 개선, 그리고 한강 접근성 향상을 위해서 발표한 디자인 서울 정책의 핵심 계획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재당선이 되면서 한강 르네상스 시즌2 지천 르네상스 개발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물론 이번에는 오세훈 서울시장의 임기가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내년에 오세훈 서울시장이 재선이 된다는 가정하에 계획입니다. 저 개인적인 예상으로는 재선이 무난히 가능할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제가 영국과 싱가포르에서 살면서 느꼈던 점은 선진국의 도시들은 강을 굉장히 잘 활용한다는 것이었습니다. 런던의 템즈강이나 아니면 싱가포르의 클락키 같은 것을 보면은 레스토랑이나 호텔, 카페, 공원 등 이런 다양한 문화시설들이 강을 따라서 밀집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시멘트 건물들로 빽빽한 도심에서 강이라는 자연은 대체가 불가능하며 경제적으로도 희소가치가 있기 때문에 수요가 굉장히 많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한국도 선진국 반열에 오름에 따라 한국의 대표 수도 서울도 다른 선진국들의 메트로폴리스와 같이 강을 잘 활용해야 한다는 생각을 해왔었는데요. 마침 오세훈 서울시장이 서울의 중심인 한강과 서울의 대표 4대 지천을 중심으로 도시를 발전시키며 개발할 것이라는 계획이 발표되었습니다. 저 역시 개인적으로 이런 수변도시 개발 계획에 찬성을 하는 입장입니다. 그렇다면 지금으로부터 약 10년 전 오세훈 서울시장이 처음에 발표했던 한강 르네상스가 무엇인지, 그리고 이번에 발표한 지천 르네상스는 무엇인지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먼저 한강 르네상스는 이 사진에서 볼 수 있듯 한강을 중심으로 주변 지역의 경관과 환경 개선을 위해서 정비 및 관리구역을 지정하는 것을 말합니다. 압구정, 여의도, 반포, 이촌, 잠실 등은 지금까지 이미 발전을 많이 해왔고, 이렇게 한강을 중심으로 그 주변 지역들을 발전시키는 게 10년 전에 한강 르네상스 계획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이번에 발표된 지천 르네상스는 무슨 계획일까요? 지천 르네상스는 한강 르네상스와 유사한 성격이지만 조금 더 촘촘한 개발 계획입니다. 한강에 합류하는 4대 지천인 안양천, 홍제천, 탄천, 중랑천 주변을 개발하는 사업입니다. 발표된 계획을 보면은 이런 4대 지천을 중심으로 동시다발적으로 재개발과 재건축이 진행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여기 사진 두 장이 보입니다. 왼쪽은 4대 지천 중 하나인 중랑천이고 오른쪽은 싱가포르의 클락키입니다. 두 사진의 차이점이 보이시나요?
클락키는 보시다시피 지천과 이 건물들이 붙어 있어갖고 사람들이 이 사이를 자유롭게 다니면서 문화시설이나 여가시설을 이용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중랑천은 건물들과 지천 사이에 동부간선도로가 있기 때문에 지천과 건물이 끊어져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만약 저 고속도로를 지하화 시켜서 차는 밑으로 다니고 위에는 공원과 같은 자연 환경을 만들어서 시민들이 즐길 수 있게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클락키처럼 휴식과 여가를 즐길 수 있는 공간으로 바뀌지 않을까요? 이것이 바로 지천 르네상스의 핵심 개발 내용입니다. 지천 주변에 카페, 레스토랑이 생겨나고 각종 문화시설과 편의시설이 들어서면 주변 환경도 훨씬 나아질 거고 관광사업과 문화사업에도 훨씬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 이 사진은 이번에 신림 1구역 재개발 사업에서 발표된 조감도 사진입니다. 이런 곳에서 산다면 자연 친화적인 도시에서 사는 기분이 들지 않을까요? 저는 하루빨리 서울이 이런 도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서울 도심에 있는 청계천을 가보신 분이라면 아실 거예요. 일하다가 스트레스를 너무 받아서 잠깐 건물에 나와갖고 청계천을 따라 걸으면 잠시나마 힐링 타임을 가질 수가 있잖아요. 상상만 해도 행복합니다. 현재 오세훈 서울시장의 미래 디자인 서울은 지천 르네상스를 키워드로 잡고 구체화 중인데 대표적인 4개의 지천을 한강과 자연스럽게 연결하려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그러면 우리는 어떤 지역이 발전을 할 예정이고 어디가 투자 가치가 있는지 분석을 해봐야겠죠. 우선 지천과 한강이 합류하는 대표적인 수혜 지역은 어디가 될지 알아볼게요. 첫 번째는 홍제천의 합류 지점으로 여기에는 망원동, 합정동, 성산동, 그리고 상암동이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안양천의 합류 지점인데요. 여기에는 염창동, 목동, 양평동과 당산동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중랑천과 한강의 합류 지점이에요. 여기에는 사근동, 응봉동, 송정동, 금호동, 성수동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인 탄천의 합류 지점에는 삼성동과 잠실동 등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이 모든 곳에 투자를 하기는 쉽지 않아요. 왜냐면 어떤 지역들은 이미 가격이 굉장히 높아져 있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여기서 소액으로 투자할 수 있는 곳은 망원동, 합정동, 양평동, 당산동, 사근동, 송정동, 그리고 잠실동이 있습니다. 이 지역들은 현재 재개발 또는 재건축이 필요한 상황이고 현재도 이 지역의 소유주들이 적극적으로 움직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마 디자인 서울 프로젝트를 위해서 필연적으로 발전이 될 수밖에 없는 곳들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외 지역은 당연히 투자를 할 수 있으면 좋지만 투자금이 많이 들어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유가 있다면 투자금이 많이 들어가더라도 투자를 해야 되는 지역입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것처럼 서울시의 서울비전 2030 계획이 실현이 된다면 앞으로 한강 주변과 4대 지천 주변은 우리에게 새로운 용어를 가져다 줄 것 같습니다. 바로 천세권인데요. 한강뷰가 부의 상징이 되었듯이 천세권 또한 서울에서 하나의 부의 상징이 될 날이 멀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여타 선진국들의 사례를 볼 때 수변 계획은 도시를 발전시키는 굉장히 좋은 수단으로 여겨지며 글로벌 도시로서 서울의 도시 경쟁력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켜줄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전체적인 지천 르네상스의 개요와 개발 방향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요. 앞으로 다룰 컨텐츠에서는 지천 르네상스의 수혜 지역을 구체적으로 분석해보고 어떤 지역에 어떤 물건을 사야 하는지, 또한 어떻게 해야 성공적인 투자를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영상을 자세히 만들어 보겠습니다. 앞으로 이렇게 투자 가치가 있는 지역을 다각도로 분석해서 여러분의 투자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을 많이 만들 계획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 다음에도 더욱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